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작년에 예상치 못한 부상에 회사 일까지 바빠지면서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오늘 가져온 영상은 지난 11월 말에 다녀온 주꾸미 졸업식 후기입니다.
맞아, 아까 앞에서 미리 내려줘서 그랬네. 이럴 줄 알았으면.
제가 예전 영상에서 시즌 초반은 마리수, 후반은 사이즈라고 말씀드렸던 것 혹시 기억하실까요?
되는데 너 안에 뭐 빠진 거 있나 확인하고 미어.
이날은 그 말대로 일명 문꾸미라 불리는 돌문어급 사이즈를 제대로 만나고 왔습니다.
그냥 밖에다가.
이번에 이용한 배는 궁평항에 위치한 에이스 피싱호인데요.
아, 미안.
사실 리뷰가 많지 않아서 걱정 반 설렘 반으로 올랐는데 기대 이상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라면
영상에 보이다시피 선실이 조금 작은 편인데 주꾸미 낚시는 선실에 들어갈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궁평항에서 출발해서 첫 포인트까지는 대략 30-40분 가량 이동을 했고요. 아직 날이 어두워서 채비는 LED 에기를 사용했으나 쭈꾸미는 보통 해가 뜨고서야 잘 나오기에 기대는 안 했습니다. 동이 터오면서 쭈꾸미가 한 마리씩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이 시즌에 나오는 쭈꾸미들은 대체로 크기가 크다 보니 초보자분들의 경우 무게감을 느끼시기가 좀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나이스. 나온다 이제. 아씨. 아, 해 뜨니까 나오네 바로. 새가 떠야 돼. 와, 막 들치는 거 보소. 드디어 애기도 물고 나오고 이제 레이저도
인스타에서 핫하길래 분말 형태의 집어제도 구매해서 사용해봤는데요.
넣고 털고 놓고 놓고.
집어 효과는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단점이 너무 많이 뭉쳐서 사용을 해버리면 집어제가 바늘을 가려버려서 오히려 후킹력이 떨어집니다.
네, 넣었다 뺐다 계속 해줘야 이게 쌓여요. 이게 되죠. 레이어를 쌓아줘야 돼.
지금 영상은 제가 한 4-5번 정도 넣었다 뺐던 것 같은데 이건 잘못된 예이고요.
이렇게 해보세요.
한 두세 번 정도만 적셨다가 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옆에 회사 동료분이신데 이분도 집어제로 재미 좀 보셨습니다.
조심해. 다 터졌어? 왔다. 유후, 사이즈 좋다.
애자가 몇 정도나 되나?
14호 정도, 14, 15.
16사 집에 놔두고 왔어.
왔다.
와.
우!
큰 거만 잡으시네.
그러니까. 역시 해 뜨면 레이저지.
영상에 보이듯이 선장님이 라인을 상당히 잘 잡아주셔서 덕분에 수월하게 낚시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맞다. 아씨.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9월에는 괜찮아 보였을 사이즈도 평균 사이즈가 워낙 크다 보니 이 정도는 좀 작게 느껴지더라고요.
에, 작다 이번에는. 아이, 껌이지.
화장실 가는 동안 몇 마리나 남은 거야?
한 마리? <laughs> 한 마리, 한 마리.
어?
정건이 나이스. 와, 사이즈 봐. 미쳤다.
낙지 아니냐 저거?
아니야, 낙지 더 길어, 다리가.
낙지 아니야?
어. 낙지 다리 저거 딱 두세 배 길어.
어?
낙지는 다리가 두세 배 길어. 맞다. 와, 사이즈 괜찮은데? 와. 와, 미쳤다, 이거.
다른 거 아니야?
갑오징어 아니야? 튀진 않는데? 야, 쌍거리.
쌍거리 아니야?
쌍거리, 쌍거리. 어쩐지.
없어요?
이거 달아봐, 애자에다가.
뭐 넣었어 이거.
이따 달아, 그러면. 동경이도 이따 애자에다가 이거 달아봐요.
이게?
이거 LED거든요? 예. 애자에다 달아야 돼, 애자에다가. 애기 달면 안 돼요.
뭔데?
LED, LED. 이렇게 달라붙게 만드는 거. 마법의 아이템.
또 마법이야?
유후!
형님 지금 다 애자예요?
애자. 너도 LED 하나 줄까? 나이스. 그냥 바닥 긁어요, 그냥. 액션도 많이 줄 필요 없어. 바닥 긁다 보면 나와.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아, 야 이거 떼줘라. 아, 아,
<laughs> 왜 그래? 손을 빼, 밀어. 그걸 밀어.
아우, 씨.
<laughs> 진짜.
아, 진짜.
아유. 손 많이 가는 친구야, 하여튼가.
아, 아파. 너무 크다.
잡았어요?
네.
나이스.
어? 뭐야? 빠지는 느낌 아주 확 나는데.
후킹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너무 두껍게 발라나?
빠졌네, 빠졌어. 저게 지금 애기가 자꾸 바뀌네. 채비 바꿔요, 딴 걸로.
나왔어, 나왔어. 지금 계속 잘 나와. 나올 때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빠졌어? 너 드랙 잠그랬지 나 아까부터. 이렇게가 잠그는 거. 이쪽으로, 바깥쪽 이렇게. 그냥 그러면 빨리 내려. 왔다. 나이스.
몇 개 것 같은데?
너 거 나한테 왔다. 고맙다, 현석아. 덕분이다. 다 애자 물고 나오네 지금 계속. 이다코는 바닥이 너무 잘 익혀서 탈이야.
바닥에.
맞다. 바닥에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무는데, 어? 자꾸 들어 올리니까 못 물지. 얘들이 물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오잖아. 사이즈 좋네 진짜. 근데 와, 미쳤다 사이즈. 나이스. 애자야 역시. 군보는 애자지.
끝보기 하는 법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로드를 수평을 유지한 채로 라인 텐션만 잡고 있으면 너울에 의해서 초리대가 위아래로 까딱이게 됩니다. 초리대가 움직이는 사이클이 깨지거나 쳐박으면 쭈꾸미가 올라탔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이스. 천천히 감아야지. 아씨, 괜히 빨리 감아가지고. 나이스. 유후. 사이즈 좋다. 나이스. 사이즈 좋다. 막 나온다 이제. 정건이 나이스. 정건이 몇 마리야 지금?
12개인가?
오, 많이 잡았네. 지금 막 여기 느나다 지금. 빨리 잡아야 돼 지금 나올 때. 오, 현석이 나이스. 아, 잘 나오네.
지금 봐.
아, 현석이 씨. 역시 졸업식을 와야 돼 이래서. 나이스. 왔다. 나이스.
비 떨어지나? 아니야, 뭔 소리야, 뭘 가벼워져, 씨. 애자 다 나오네 계속. 역시 진리의 애자. 잘 나온대 여기가 지금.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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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나이스. 역시 요즈리? 역시 요즈리? 왔다. 아, 뭐 누군 나와 계속. 스트레스 안 받지. 스트레스 풀리지. 아, 너무 좋다. 이 맛에 낚시 오는 거지. 오, 오, 대박. 뭐야, 뭐야, 뭐야. 바닥, 바닥? 우, 와, 쌍거리.
와.
나이스. 야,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야, 세 마리. 트리플. 미쳤네. 야, 세 마리 붙을 동안 뭐 했냐, 근데?
몰라.
<laughs> 바닥에 떨어져 주워, 저거.
그럼 아까 내가 떨어졌다고 생각한 게 붙어 있었나 봐.
그럴 수도 있어, 맞아. 나이스. 와, 이거 살짝 걸려있네, 이게. 살짝 걸려서 살짝. 이러니 자꾸 빠지지, 올리다가. 나이스. 어! 아, 자꾸 빠진다. 이거 미치겠다, 이거. 내가 걷어내버려야지, 집어제, 씨. 자꾸 빠지네, 이거. 그지 같은 거.
<laughs> 너무 뭉친데.
그러니까요.
바뀔 자리가 없는데?
쭈꾸미 떨어졌다.
어?
쭈꾸미 한 마리 떨어졌어, 여기.
어, 그러네. 저 어디서 빠졌냐?
어휴.
아이씨. 조금 앞에서 여기 내 어디 안 들어갔었나봐. 에라이씨. 됐다. 아, 역시 빼야돼, 씨, 젠장.
이럴 땐 잘 있어요?
에? 빼니까 잘 박히잖아요.
아.
이게 계속 안 빠져가지고, 씨.
와.
형님, 저 애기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어떤 거?
에?
어떤 거죠?
아, 애자.
애자, 알았어. 아, 오뎅 갑자기 안 나오네, 또.
나 한 마리 나왔어, 한 마리.
난 안 나왔어, 지금 계속. 앞은 그래도 계속 꾸준히 잡으시더라.
나 어차피 나 목표치 채웠으니까, 10마리 채웠으니까.
그래. 밥 먹고 한좀 자, 이제.
나 좀 자고 쉬어야 돼. 나도 쉬었어. 이라도 해봐.
레이저?
레이저네.
한호가 잡으면 누나들이 난리인데 매형이 잡으면 그냥 시큰둥해.
좀 걸렸어요? 잠깐만요. 와, 좋다, 사이즈. 나이스.
어우.
사이즈 좋다.
그때 먹어야 돼.
네. 빨리 잡아야 돼, 지금.
왜? 못 날아?
나올 때 잡아야 돼, 나올 때.
여기 막 나와서 여기 한번 흘리고 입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지막 하고 흘리고 간대. 와, 잡았어요? 나이스.
걸린 것 같아.
빠졌어? 뭐야, 뭐야, 뭐야.
뭐가 있다. 바닥에 뭐가 연속 걸리네.
난 있는데?
진짜로?
난 있는데? 있다, 있다, 있다. 바닥에 뭐 있다.
바닥에 뭐가 있다.
아, 나 올라오고 있는데, 씨. 아, 미치겠다, 이거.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대박. 달려있다, 달려있다, 달려있다. 와, 다행이다, 씨. 야. 마지막 한 마리.
아, 밑걸림이 되게 심하네요. 잘 나와서 다시 한번 했는데 아쉽지만 오늘 낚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기대치에 못 미치지만
마지막 한 마리.
나이스, 나이스.
좋은 날씨에 같이 해서 행복했습니다.
많이, 많이 잡았네.
옆에 형님 빨리 나오셔야 돼. 앞에 앉아주시고요. 제가 앞에 안 보여서 그래요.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어느덧 한 달 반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난 조행기지만 이렇게 다시 인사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 26년 올해도 아마도 주꾸미 시즌 오픈런 예약이 상당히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상대적으로 예약이 여유롭고 묵직한 손맛을 볼 수 있는 이 졸업식도 강력 추천드려봅니다. 저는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도 즐거운 낚시 그리고 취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